천만 원대로 살 수 있는 가성비가 좋은 차량 총 네 대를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특이한 게 있어요. 이 시트가 밖으로 나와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 꿀이야, 꿀. 최근 정비 이력이 좀 많아요. 근데 외관이 와, 봐봐요.
라이트가 왜 이렇게 너무 새 것 같지? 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아, 힘들다, 힘들어. 아유, 오늘 마음 없이 휴가 간다. 그래. <laughs> 자, 시작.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입니다.
김채연입니다.
자, 오늘은 한 오백에서 천만 원대 이렇게 또 가성비가 좋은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네, 많은 인기를 끄는 모하비부터 쏘렌토, 그리고 가장 많이 판매된 싼타페, 그리고 가성비 올란도까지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나오는 차량들이 금액대가 지금 육백 대에서 구백만 원대까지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 차량입니다.
네.
어, 연식은 어, 조금 오래됐지만 그래도 거의 다 삼 등급이에요.
아, 사 등급 차량은 없이.
예, 삼 등급, 아, 얘가, 얘는 사 등급이에요.
모하비가요?
얘는 모하비는 십이 년부터 삼 등급이에요. 근데 얘가 이천구 년식이고, 요 친구가 빼고 나머지 다 삼 등급이고, 특히 오늘 이제 올란도가 나오는데 얘는 또 엘피지.
아, 그 전. 네. 아, 얘는 그럼 그런 걱정도 없이.
오, 엘피지도 인기 많습니다. 자, 오늘 나온 차량들은 국산차이기 때문에 예약금 오십만 원만 걸어주시면요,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되니까 지방에 계신 분들 힘들게 올라오지 마시고 전화로 네, 탁송 받으시면 되고요.
네. 네.
자, 오늘 저희가 차량이 거의 그 한 칠백 대 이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요, 어디로 가야 되냐?
네이버에 정우모터스를 검색하시면요, 홈페이지에서 정우모터스 모든 차량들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즘 또 밴드 문의가 상당히 많아요.
오, 많이 오나요? 어, 너무 뿌듯한데?
생각 에쿠스 그 있잖아요.
흰색 에쿠스.
어, 그것도 계약됐어요.
아이, 누가 열심히 했어, 그거.
아니, 그거 흰색.
그거 누가 열심히 했어?
흰색. 안 올랐어.
아이, 그거를
벌써 손님이 벌써 계약금 넣으신다고.
대표님한테 카톡 와요. 대표님이 맨날 카톡 사진 한꺼번에 서른 장씩 계속 맨날 보내거든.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리 보시면은 항상 그런 분들 있잖아.
네.
아, 나는 왜 내가 본 차는 맨날 팔리냐?
빨리 나가요.
그런 분들은 밴드를 가입하셔야 돼요. 그러면 밴드로 보시면 먼저.
예, 당일 매입된 차량도 제가 또 바로바로 올리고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격이 좀 급하신 분들은 <laughs> 밴드를 구입하시면 조금 더 빨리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네.
자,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차량, 오늘의 명차 모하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차량 모하비입니다.
네.
자, 사륜의 케이브이 삼백 최고급형.
그때 당시 에스유브이 치고 되게 비싼 고급 라인이었죠.
비쌌죠? 또 정우모터스 하면 또 일 인 신조 맛집 아닙니까?
아, 얘도, 네.
일 인 신조예요. 오늘 총 네 대 중에 세 대가 일 인 신조예요.
어, 한 대 빼고.
예. 어, 이 친구가 십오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 네.
오늘 판매가가 팔백구십인데 얘가 오늘, 아, 그러네요.
얘가 제일 비싼가요?
제일 비쌉니다. 제일 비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일 인 신조에 특이한 게 있어요.
아, 네.
이 시트가 밖으로 나와요.
저도 대표님이랑 십 년 넘게 했지만 처음 보는 시트였습니다.
그렇죠. 자, 요 시트가 뭐가 좋냐? 집에 이제 계신 어르신들 몸이 이제 불편해서 뭐 병원 가실 때 차에 태우시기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거동이 조금 불편하신. 네. 네.
그런 분들은 좋아요. 왜냐하면 그래서 제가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먼저.
요게 보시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시트가 이렇게 또 밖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휠체어 타시는 분들도 되게 쉽게 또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그렇지. 똑바로 앉아보세요. 내가 그러면은 딱 앉으시면은 요게 시트가,
이렇게 딱. 네. 이렇게 올라갑니다. 천천히 올라갑니다. 어, 이거가 네.
아, 여기 있으면 집에 어르신들 병원 갈 때 여기 있으면 편해요.
충분히 편하게. 그러니까 왜냐면 에스유브이니까 또 안고 태우고 오시기가 힘들어요.
그럼요. 안고 태우려면 되게 불편해.
맞아요.
그러면 뒤에 또 뭐 그 요즘 나오는 거잖아. 뒤에 씻는 거. 그것도 불편해.
어, 맞아요. 얘는 편하게
그래서 이분이 이걸 얼마 주고 했냐? 의자 이름이 이지 무브 시트예요.
쉽게 움직인다.
이게 구백만 원짜리야, 시트가.
이것만 거지.
근데 차값이 팔백구십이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꿀이야, 꿀.
그쵸.
그래, 안 그래? 이거 뭐 시트값도 안 나와.
이렇게 지금 다 조정이 되고 있죠.
시트값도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 진짜로, 이거 진짜 집에 어르신들, 몸이 불편하신 분들 병원에 갈 때 진짜 좋아요. 요거. 얼마나 좋아.
이렇게 발만 조금 조심하면 요렇게.
편하다니까. 업고서 그냥 바로 앉혀놓고서 바로 그냥.
어, 맞아요, 맞아요.
그렇잖아. 편해요.
이렇게 안에서도 자리 조정 다 됩니다.
야, 이렇게 안으로 쑥 들어가요.
요렇게.
이렇게. 그래서 편하다.
네. 이게.
시트값이 얼마냐? 구백만 원.
근데 이게 지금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와. 그래서 집에 어르신들 불편하신 분들은 이거 하나 있으면 진짜 편하고요.
네.
아, 그냥 타면 승용차예요.
네. 아, 그쵸. 그냥 똑같이 타고 내릴 수도 있고, 네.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일반 승용차보다 조금 높지, 이제.
아무래도 그
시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거 집에, 어, 이거는 전국에 한 대밖에 없는 거야.
없죠. 이건 어디로 딱 한 대입니다.
전국에 한 대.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 컨디션, 어우, 깨끗해요.
네.
라이트도 깨끗하고, 뭐, 한 사람이 탄 거니까 어, 깨끗하게 잘 탔어요. 자, 본넷에도 네, 돌팁이나 뭐 붙일한 거 없고요. 아, 또 썬팅돼 있고, 타이어도 좋은 꼈어요. 미쉐린 타이어.
오, 한국 타, 한국 차의 수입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 일 인 신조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또 사이드 발판도 있고요. 여기 또 앞문, 뒷문 깨끗합니다. 이 손잡이만 살짝 사용감 있고, 안에 보시면 아, 또 시트가 베이지 시트.
네. 네.
근데 사용감은 조금 있어요. 여기만.
어, 근데 트림이 높은가 보네. 저게.
최고급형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뭐 사륜이랑 메모리나 아, 싹 다 들어가 있고.
전동 핸들에 메모리 시트에 통풍 시트까지. 자, 아, 높은 등급입니다. 어, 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폴딩이 돼요.
어, 평탄화가 또
평탄화가 됩니다. 근데 뒷좌석은 거의 사용을 안 했어요.
앞좌석 위주로만.
뒷좌석에 보시면 이렇게 또 열선 시트까지 있고, 타이어는 앞뒤 미쉐린 타이어, 네, 들어가 있고, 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확실히 이제 모하비가 트렁크 공간이 넓기 때문에 차박하기도 너무 좋아.
네. 아, 매트도 다 깔아놓으시고. 네. 아, 근데 얘는 또 칠 인승 모델이네요, 또.
그렇죠?
원래 이거는 또 여기다가 이제 휠체어 실으려고.
그렇지.
아, 그,
어, 아, 맞, 맞네.
어르신 태우시고.
거기 휠체어 말라고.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그래서 집에 어, 이렇게 좀 어르신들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있으면 요거 하나 있으면 해결이 됩니다.
정말 유용하게 또. 네.
자, 측면 쪽 따라서 보시면 뭐 뒤엔다, 뭐 뒷문, 앞문 전체적으로 네, 깨끗합니다. 아니, 이거 진짜로 이 시트 값만 해도 이게 시트가 구백만 원짜리 시트예요, 이게 여러분. 자, 보시면 어, 보시면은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선루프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페달도 전동 페달, 요거 전동 페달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네, 다 있고, 자, 후방 카메라 여기 안쪽에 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면 센터 쪽에도 버튼들 까진 거 없고요. 이 차량 자주 나오는 차량이 아닙니다. 이거 진짜 뭐 전국에 한 대밖에 없어요.
거의 보기 힘든 차량이에요, 사실은. 그쵸, 이게 유일하게 저 시트 있는 건 이거 하나예요.
그죠? 미쉐린 타이어 네 짝, 요거 팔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팔십 퍼센트.
시트 값만 무려 구백만 원. 그냥, 그냥 거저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내 차에 또 시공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고가인데 이건 이미 다 되어 있는 거니까 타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자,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실 차량은요, 쏘렌토 R.
네. 뉴 쏘렌토 R.
어, 뉴 쏘렌토 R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삼 등급이에요.
어, 얘는 삼 등급.
티엘엑스의 스페셜.
아, 옵션도 좋고.
스페셜. 네, 칠 인승 차량이고요. 이 차량 십삼만 킬로미터. 아, 무사고 차량입니다. 소유자 변경은 두 번 있었습니다.
아, 얘가 유일하게.
얘만 두 번, 나머지 다 신조예요. 두 번 있었고.
네.
자, 오늘 판매가가 얼마냐? 팔백이십만 원.
음, 쏘렌토인데.
예, 삼 등급입니다.
네.
어, 삼 등급이에요. 자, 일단 전면 쪽 라이트, 어, 깨끗해요.
네.
그릴도 네, 스크래치 난 거 없고요. 안개등, 네, 깨진 거 없습니다. 자, 아, 요거는 복원돼.
이거, 이거 나온 거 같아요.
요건 해야겠다. 요거 이제 복원해 드릴게요. 어, 전면 유리, 네, 썬팅 돼 있습니다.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되고, 금호 타이어인데, 오, 타이어도 많이 남았어요.
네. 어, 오늘 얘도 추가 점수가 있네요.
네, 타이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또 여기 사이드 발판, 네, 들어가 있고.
네.
자, 측면 한번 볼까요? 어, 지금 보시면 여기 붓칠한 게 여기 하나, 두 개, 네, 붓칠한 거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각 도어에 하나씩 살짝 붓터치가 있네요.
네, 붓칠한 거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뭐 시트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양호한데 약간 여기 사용감이 조금 있어요. 여기 숨이 살짝 죽었죠?
네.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뒤쪽 보겠습니다. 뒤에도 보시면, 어, 근데 뒤에는 뭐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 않네요.
네. 어, 이 열에 또 열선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 맞아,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타이어는 앞뒤로 뒤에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양쪽에 후미등, 오, 깨끗해요. 그리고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지원됩니다.
음.
네, 이 친구도 칠 인승이에요.
얘도 모하비처럼 넓은 차량이죠?
네, 어, 육 대 사 또 폴딩이 되기 때문에 차박도 네, 가능합니다.
어, 트렁크에서 좋은 냄새가 나요.
좋은 냄새 나요.
네, 좋은 냄새가 납니다.
어, 차에서 향기가 납니다.
네.
향기가 나요. 자, 조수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엔 다 뒷문, 앞문.
아,
조수석 쪽에는 깨끗해요.
어, 완벽한데요?
네, 운전석만 한, 한 군데, 두 군데 정도 붙일한 게 있고,
네, 그리고 하단 쪽에 스탬프, 여기 사이드 발판 쪽에 살짝 스크래치 난 것만 봐주시고 넘어갈게요. 일단은 도드라지는 거 외관은 운전석에만.
자, 버튼 시동. 어, 있어요. 버튼 시동, 핸들 열선도 있네. 오, 헨따 있어, 헨따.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어, 하이패스 룸미러에 여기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고, 또 좋은 거는 이 친구가 통풍이 있어요.
아, 근데 왜 이때는 다 그럴까요, 항상?
근데 운전석에만 있어, 아쉽게도. 네, 맞아요. 어, 통풍이 있습니다. 운대 운전석에만 있다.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키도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어, 조수석의 시트도 어, 깨끗해요. 어, 사용감 많지 않습니다. 전면 센터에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네.
이제 에어컨도 시원해요. 오, 진짜 시원한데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네, 투 채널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모하비하고 쏘렌토 되게 큰 에스유브이 두 대를 보고 있죠.
아, 요즘 보면은 이제 쏘렌토 R, 그러니까 십삼, 십사, 십오 년까지 나왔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십육 년부터 이제 올뉴 쏘렌토는 이제 금액대가 다 천오백 대 넘어가는데, 요런 금액대 칠백에서 팔백만 원대 가장 많이 찾는 게 이 쏘렌토하고 싼타페예요.
팔백? 아, 근데 조금 전만 하더라도 이게 조기 폐차하고 넘어가기에 쏘렌토 좀 비쌌는데 이제는 좀 괜찮아졌네요.
맞아요. 금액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팔백 대면은. 네.
지금은 이제 옛날에 천만 원대가 넘었는데 지금 이제 팔백이십만 원까지 네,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세 번째로 또 인기 많은 차량 싼타페 더 스타일, 싼타페 디엠이 나오기 전까지 나오던 모델입니다.
네. 직전이죠. 네.
어, 이천십이 년식의 일 인 신조 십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네.
이 친구는 사 등급이 아니고 삼 등급입니다. 그러니까 수도권, 그렇죠.
십이 년식부터죠? 네.
다 진입이 가능합니다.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고요.
네.
어, 최근 정비 이력이 좀 많아요. 손님이 기본적으로 엔진오일, 미션 오일, 브레이크 오일, 파워 오일, 냉각수, 그리고 디피에프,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디피에프 클리닝도 한 번씩 해줘야 돼요.
아, 오일. 아, 클리닝 한 번. 네.
디피에프 클리닝까지 다 돼 있는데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구십만 원. 네.
자, 가장 또 인기가 좋은 네, 흰색 바디고요. 어, 라이트는 살짝 사용감이 있는데 라이트는 제가 깨끗하게 아우 당연히 복원해 드려야죠.
서비스 갑니까? 네.
어, 본넷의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돌 튄 거 하나도 없어요.
네.
썬팅 돼 있고요. 타이어가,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 휠 깨끗하고요. 어, 사이드 미러 뭐 금강 하나 깨진 거 없고. 근데 어우, 흰색인데 관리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오늘은 네.
오, 진짜 깨끗하다.
그러니까 뭐 연식이 조금 됐지만 진짜 관리 잘하게 티가 나요.
아, 원래 흰색 관리하기 힘들잖아.
네.
도장도 봐, 여기.
그 엣지가 완전 퍼펙트예요.
아, 깨진 게 없어요. 근데 아쉬운 건 이제 시트도 여기 살짝 이 사용감이 있는데 이거 내가 복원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시트하고 라이트는 복원을 도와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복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에 보시면 뒷좌석에 열선 들어가 있어요.
네. 아, 근데 이게 옵션이 조금 괜찮네요.
그렇죠?
싼타페 치, 네.
엠엘엑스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이 좀 들어가 있어요. 뒤에 타이어는 앞에보다 더 많이 남아있네요.
네.
뒤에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양쪽에 후미등 뭐 금각 하나 깨진 거 없네요. 감지기 사구 들어가 있고, 아, 여기에 붙이를 좀 했네. 여기에.
아, 근데 여기는 플라스틱 가드 범퍼죠.
네, 가드에 가드.
네.
자, 요 친구도 보시면 칠 인승입니다. 뒤에 어, 의자가 삼 열이 있어요.
어, 지금 아직까지 모두 세 대 다 칠 인승입니다.
맞아요. 자, 측면 쪽으로 쭉 따라와서 보시면, 어, 근데 외관이 깨끗하다. 어, 외관이 흰색인데 진짜 깨끗해요.
네. 근데 진짜 아까 그 뒤쪽에 범퍼 보호 가드라고 하죠. 그 가니쉬 부분처럼 돼 있는 그 부분 말고는 어, 외관결은 깨끗해요. 뭐 나머지는.
자, 버튼 시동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키 두 개, 네, 키 두 개, 네, 들어가 있고요. 어, 시트는 좀 사용감이 좀 있어요. 완전 요 친구가 보시면 운전석에도 살짝 갈라졌지만 시트는 약간 좀 사용감이 있으니까 이거 좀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요 친구 또 옵션이 뭐가 있냐? 오, 이 친구도 통풍이 있어요. 근데 운전석에만 있어요.
어, 싼타페.
요, 요 연식이 다 그러네.
아, 싼타페 통풍이.
예, 있어요. 근데 운전석에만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오토 에어컨이고, 오, 깨끗해요.
오, 핸들 열선도 있네요.
오, 핸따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네, 투 채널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지금 세 대 다 모두 다 공통점으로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싼타페 더 스타일 모델입니다. 이 점 영 엠엘엑스 럭셔리의 일 인 신조의 판매 가격이 육백구십입니다.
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last car.
올란도 엘피지.
네.
올란도 엘피지. 그러니까 이제 SUV 중에서 엘피지 차량이 두 대가 있어요.
큐엠 식스 올란.
큐엠식스하고 올란도 엘피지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큐엠식스는 금액대가 비싸요.
왜냐면 연식이 또 짧은 친구들이다 보니까.
그죠? 그래서 대안으로 또 올란도를 찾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엘피지 모델이고요. 엘티 컨비니언스 백 십삼 년식에 칠만 구천.
얘, 네, 얘도 일 인 신조.
완띵 안 뛴 거예요. 일 인 신조. 일 인 신조 이천 씨씨 모델이고요. 어, 운전석에 문 하나만 단순 교환돼 있고 금액이 칠백삼십만 원.
십삼 년식에 칠만 구천 킬로미터인데도 불구하고, 네.
많이 안 뛴 거예요. 이거 칠만 킬로미터면 진짜 많이 안 뛰었고, 근데 외관이 와우, 봐봐요.
근데 라이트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새 거 같지?
와, 진짜 깨끗하지 않아? 그릴도 봐봐. 원래 은색인데 되게 깨끗해요.
네, 아니 휠이랑
차주분이 진짜 깨끗하게 관리했어요. 진짜 본넷에 돌 튄 거 하나도 없고 썬팅도 깨끗하고.
네. 어, 그러네? 실버 받으신 거, 이 광택감이.
어우, 너무 깨끗하게 잘 탔다니까. 타이어도 봐봐.
네.
거의 뭐, 뭐야 이거.
근데 휠도 봐봐요, 대표님. 그죠?
와, 이런 반짝반짝합니다. 타이어도 그냥 새 거예요.
되게 잘 타셨다.
사이드 미러도 여기 살짝만 붙이란 거예요. 근데 어르신이 탄 건데 잘 탔어요.
아,
봐봐요.
외관이, 와, 아, 내가 봤을 때 오늘, 오늘 나온 것 중에 제일 깨끗해.
네. 아, 그리고 결이 너무 좋아요.
외관이 진짜 깨끗해요.
네.
안에도 보시면 그래도 깨끗하게 잘 탔어요.
아, 뭐 시트나 핸들이나 뭐 큰 사용감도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
예. 어, 진짜 안에도 보시면, 뒤에도 보시면 진짜 이 팔만, 칠만 구천 킬로미터면 진짜 많이 안 뛴 겁니다, 여러분. 이제 길났습니다. 이제 길났어. 어, 타이어가 진짜 깨끗하다.
근데 앞뒤로 뒤는 거의 새 거예요.
어, 타이어는 진짜 거의 새 겁니다.
네.
자, 후미 쪽으로 와서 보시면 양쪽에 후미등도 네, 뭐 금각 하나 깨진 거 없고요.
네.
뭐 감지기 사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보시면
얘도 아 오늘 전체 칠 인승이네요.
오, 얘도 칠 인승이에요.
네.
얘도 칠 인승이에요. 그래서 올란도가 좋은 게 뭐 짐 실기도 좋고요. 차박하기도 진짜 좋아요.
근데 가격 부담이 없어서 좋아요.
그렇죠. 거기다 엘피지입니다.
네.
거기다 부담이 없습니다. 어, 자, 쭉 와서, 어, 내 외관이 진짜 깨끗하게, 어, 잘 탔다, 이거는.
네. 너무 나이스한데요? 근데 지금 휠도 계속 보고 있지만 여기 앞쪽에 지금 조수석 쪽 앞쪽 타이어 쪽에만 스크래치 있는 거 말고는 전혀 또 보이질 않죠.
자, 버튼 시동. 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오, 깨끗한데요? 핸들도 어, 깨끗하고. 근데 뭐, 옵션이, 뭐, 올란도 엘피지 같은 경우는 뭐, 별로 없어요.
네. 심플합니다.
그냥 심플해요. 그래도 뭐, 내비는 있습니다, 여러분.
어, 대표님 지금 어?
내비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있어요. 있을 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대표님 열선 시트가 없어요?
응. 열선 시트 여기 있잖아.
아, 있죠?
아, 당연히 있지. 열선 시트 있습니다.
아유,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후방 카메라, 허우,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키도 두 개.
네. 어, 무난한데요?
어, 근데 어, 이 차, 차에서 담배도 안 폈어요. 담배 냄새도 안 나고요.
네.
어, 잘 탔어요. 시트도 전체적으로 네, 깨끗합니다. 오늘 나온 차 중에서 유일하게 엘피지 어, 차량인데, 어, 은색 차량인데, 어, 진짜 관리를 아, 잘 했습니다.
엘피지.
자, 오늘 저희가 총 네 대를 보여드렸는데, 아, 자, 오늘의 어, 일 등은 누구 같아요?
네. 쏘렌토.
아, 쏘렌토.
저는 왜냐면 크고 뭐 컨디션이 좋은 것도 있는데, 아유, 가격 대비가, 네.
쏘렌토도 괜찮고, 또 엘피지도 괜찮아요. 연비가, 어, 디-, 물론 이제 디젤 차보다는 연비가 안 좋을 수는 있어요.
근데 연료비가, 연료비가, 연료비가.
근데 엘피지가 싸요. 싸기 때문에 어, 난 좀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괜찮고, 어, 집에 좀 이제 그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이 있는 분들은요, 요거 모하비 그냥 승용차라도 써도 돼요.
어, 그쵸. 거동이 모하비가.
근데 병원 갈 때, 그럼요.
부담 없이 또 쓸 수가 있어.
의자 가면 얼마냐? 의자가 구백인데 판매가가 팔백구십이야.
차 팔.
얼마나 착해.
아, 의자를 사면 차를 주는 거야?
그렇지.
의자를 사면 차를 주네.
<laughs>
네.
자, 우리가 싼타페까지 총 저희가 오백에서 천만 원대로 살, 살 수 있는 가성비가 좋은 차량 총 네 대를 네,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자, 오늘도 영상 재밌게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네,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